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블루프리즘 기본 Stage 중에서 Exception Stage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Exception Stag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프로세스나 object에서 로직을 구현을 할 때 항상 그 로직들이 저희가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성공적으로 가기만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launch를 시켰는데 해당 어플리케이션이 안 떴을 때는 에러를 떨군다든지 이런 식으로 프로세스 실행 중 오류가 발생했음을 이제 알리기 위해 사용되는 Stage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ception Stage의 아이콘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 밑에 보면은 실제 스튜디오에 끌어다 놓으면은 이렇게 생겼고, 얘를 속성창을 열어보면은 이 Exception에 대한 이름, 그리고 타입, 에러 타입, 에러 디테일, 그리고 이 preserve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이전 단계에 있는 에러를 그대로 가져오는 거고요. 그리고 스크린 캡처도 할 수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실제 저희 스튜디오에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스튜디오로 왔고요. 저희가 간단한 걸 하기 위해서 wait stage를 일단 하나 놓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얘는 대기 시간을 일 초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OK 눌러주시고 좌측에 있는 Exception을 끌어다가 이렇게 링크로 이어주세요. 자, 그러면 start stage에다가 말고 Exception Stage에서 이거를 바꿔줄 거예요. 에러 테스트 이렇게 해보고 Exception 타입을 이렇게 열어보면 많이 있어요. 그래서 System Exception, System Error 선택해 주시고 test erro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System Exception, 아까 Exception 타입 같은 경우를 이제 좀 이따 나중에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타입, System Exception인지 혹은 이 Business Exception, 비즈니스 에러인지를 이제 분기를 나눠서 비즈니스 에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메일만 보내고 끝내고 시스템 에러는 이 운영해주는 운영자한테 뭐 메일을 보낸다던가 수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보낸다던가 이런 식으로 보낼 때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System Exception으로 해주고 OK 눌러준 상태에서 start stage에다가 set next stage 한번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에프십 wait 일 초 기다리고 타임아웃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에프십 하면은 이렇게 아까 저희가 설정했던 이 System Exception test error라는 게 뜨게 됩니다. 이렇게 뜨게 되고요.
그래서 Exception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간단해요. 어, 예를 들어서 저희가 Object Studio에서 launch라는 페이지를 만들었을 때 launch를 하고 wait stage를 거쳤는데 이 타임아웃 쪽으로 빠지면은 바로 해당 시스템이 아직 실행 중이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에러를 떨굴 수도 있고요. 어, 나중에 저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거는 이 에러가 났을 때 복구를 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에러가 났을 때 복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